스타트업 여성들의 일과 삶에 함께하며 성장하는 여성이 여성을 돕는 유일무이 커뮤니티 스여일삶 유튜브 여돕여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여일삶 organizer이자 건강한 삶을 지향하는 몸마몬 살림이 소울린입니다. 앞으로 스여일삶 여돕여티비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게요. 자, 스여일삶 유튜브 채널인데 이분을 빠뜨리면 안 되겠죠. 스여일삶 짱언니 지영킹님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성 중심 스타트업 커뮤니티 스여일삶 운영자 지영킹입니다. 네, 페이스북 그룹이랑 뉴스레터로만 인사를 드리다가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으로 또 찾아뵙게 되니까 좀 쑥스럽네요. <laughs> 네, 네.
그래 보입니다. <laughs>
<laughs> 근데 유튜브 채널도 혼자 하기보다는 좀 같이 해야 더 재밌고 꾸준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소울리님을 꼬셔서 이 자리에 모시고 왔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지영님. 저 꼬임 당한 거군요.
네.
<laughs> 네, 자주 저희 되게 자주 만나는데 <laughs> 자주 만나도 반갑네요. 야심차게 스여일삶 여돕여TV 채널을 드디어 우리가 만들었어요.
음.
아, 영광스럽습니다.
네.
자, 여도벼의 뜻과 채널 소개, 취지를 간단하게 말고 거창하게 한번 해주시죠.
아, 말 그대로 여자가 여자를 돕는 그런 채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스타트업 여성들에 의한, 스타트업 여성들을 위한, 스타트업 여성들의, 어, 서비스, 제품들을 저희가 직접 리뷰해보고, 어, 여러분이 알지 못했던 정보들을 쏙쏙 전달해드리는 그런 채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냥 스타트업 제품들이나 아니면 창업가들의 이야기를 그냥 단순히 전달해드리기보다는 우리 스타트업 여성들의 시각으로 그 제품들을 써보고 리뷰해보고 전달해드리는 그런 취지의 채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역시 지영님 포부가 <laughs> 남다릅니다.
<laughs>
자, 그럼 저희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같이 진행을 하면 될까요?
네, 여러 가지 주제로 스타트업 제품들을 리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삼월에 우리 뭔가 새로운 마음을 가짐을 하면서 다시 뭔가 운동을 한다든지 자기 개발을 한다든지 하잖아요. 그럴 때 여러 가지 스타트업 제품들을 비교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뭐 여성용품들 중에 여성 창업가분들이 만드신 제품들이 또 많잖아요. 그런 제품들을 저희가 직접 써보고 리뷰해보고, 어, 비교하거나 또 여성 창업자분들의 이야기를 또 소개를 해드린다거나 이런 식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저희가 이야기들을 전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음.
요즘 진짜 비슷한 서비스도 엄청 많고 제품이 많아서 저도 뭔가 선택할 때 엄청 고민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 채널을 통해서 여성 기업가분들의 좋은 제품과 서비스를 알리기도 하고 우리 잠재 유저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도 <laughs> 득템하시는 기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희 잘 준비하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평소 좋아하는 스타트업이 있거나 아니면 여성 창업가분들의 제품이 있다면 많이 제보해 주시고 추천해 주시면 저희도 사용해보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영님, 그럼 오늘 첫 방송부터 리뷰를 들어가나요?
아, 오늘은 저희가 간단하게 이렇게 인사도 드리고 소개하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다음번 영상부터 본격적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첫 리뷰로 선택하신 거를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이월에는 저희가 이제 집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리뷰들을 해보려고 해요. 어, 우리가 집콕 생활을 좀 더 풍요롭게 해주는 그런 스타트업들이 몇 곳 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만나볼 스타트업은 클래스 원오원이랑 하비인더박스를 저희가 이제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코로나 블루로 지쳐있고 우울한 집콕 생활을 달래줄 취미 플랫폼.
음.
이미 너무 유명한 두 서비스죠.
음.
고지연 대표님의 클래스 원오원과 조유진 대표님의 하비인더박스.
음.
비슷한 듯 다른 두 서비스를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영님, 그럼 오늘 저희 이제 마치기 전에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을까요?
아, 네. 저희 카메라 앞에는 저희 둘만 있지만 <laughs> 뒤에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주시는 저희 스여일삶 운영진분들이 또 계세요. 그래서 하은님, 지원님, 수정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재밌는 아이디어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스타트업 여성들의 솔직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이렇게 사심이 좀 들어가 있어요.
네.
<laughs> 저희 이제 막 시작해서 진짜 미흡할 거예요. 근데 언제든 따뜻한 피드백은 환영합니다. 여성의 영향력이 더 커지도록 서로 돕고 동기부여하면서 우리 같이 훈훈한 사회를 만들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다음 시간 첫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안녕!
좋아요. 안녕. <laughs>